안녕하세요. 집하는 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입니다. 최근 검단 신도시는 다양한 인프라와 신축 아파트로 삶의 질이 올라갈 뿐만 아니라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주거 수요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특히 젊은 세대의 내 집 마련 수요가 늘면서 주목받고 있는 곳이 검단 롯데캐슬 넥스티엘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은 총 세 개 단지로 분류하고 그중 가장 고층은 삼십칠 층입니다. 총 육백팔십이 세대로 이루어졌으며 평행대로는 팔십사 타입부터 구십칠 타입, 구십구 타입, 백십구 타입 네 개 타입으로 제공됩니다. 브랜드가 이천이십삼 년 시공능력평가 팔 위에 랭크된 롯데건설의 롯데캐슬로 지어지고요. 멀지 않은 거리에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가 있고 김포나 인천, 서울로의 이동도 앞으로 더욱 용이해질 것으로 전망입니다. 특히 한강신도시나 마곡, 여의도, 일산, 청라 신도시까지 거리도 그리 멀지 않아 해당 지역에 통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추후 인천지방검찰청이나 지방법원이 들어올 예정으로 고소득 전문 일억의 직주 근접 수요지로도 떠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학군 또한 유초중고 전부를 아우를 수 있는 환경으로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호재와 앞으로 김포 지역의 인구 상승으로 인프라도 점점 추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부터 실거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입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팔십사 타입입니다. 안쪽 들어오실게요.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 잘 신발장 잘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대형 거울까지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용문 안전 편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 생활 정보기라서 일가소동 스위치, 가스 차단기부터 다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다 있습니다. 안쪽 들어오실게요. 네, 팔십사 타입 거실입니다. 왼쪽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은 티비 아트월 자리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팔십오 인치 티비가 들어가도 더 큰 구십오 인치 티비까지도 들어가도 큰 거실 자랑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강화마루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은 소파 자리인데요. 소파는 사 인 소파까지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는 유상 옵션이니까요. 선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주부님들 가장 제일 선호하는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 어, 의자만 두시기에는 삼 인 식탁까지 가능할 거지만 이렇게 식탁 자리가 등도 엘이디 등도 있다 보니까 식탁, 사 인 식탁까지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리할 때는 삼구 전기쿡탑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상으로 광파 오븐 렌지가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또 뒤쪽에 보시면 이중창으로 환기창이, 주방 환기창이 너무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가 넓고 이렇게 잘 빠져 있고요. 뭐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곳곳에 잘 되어 있으면서 이쪽에는 비스코프, 뭐 오브제 삼 단 냉장고도 충분하게 들어갈 예상됩니다. 그리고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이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잘 뺐고요. 양쪽으로 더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침대 두시고 한쪽 부분에 이렇게 책이라든지 아니면 따로 별도 같은 거, 뭐 단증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이렇게 파우더룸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 옵션입니다. 의자만 두시게 되면은 화장대가 되고요. 하부장까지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에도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부부님들이 충분하게 옷 같은 거 들어갈 공간도 예상이 되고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도 샤워 파티션 부스 잘 시공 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부터 해서 샤워기까지 잘 되어 있으면서 젠다이 선반, 대형 거울까지 잘 들어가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가시기 전에 세탁실인데요. 세탁실이 기본 옵션이고요. 안에는 이제 세탁기를 건조기는 기본 옵션 아닙니다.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부님들이 동선이 괜찮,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가 가변형으로 지금 안 꾸며져 있는데요. 이렇게 투룸을 넓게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선 보이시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가벽이 들어갈 겁니다. 그럼 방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선택 사항이세요. 방 세 개로 가벽을 하실 거냐, 아니시면 이렇게 넓게 해서 어, 선택으로 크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게 되면 수납형 이제 붙박이장도 유상 옵션이지만 이렇게 들어간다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현관 옆에 있다 보니까 동선 너무 굉장히 괜찮고요. 욕조 들어가 있고 와일드 거울 거울부터 해서 젠다이 선반, 샤워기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검단 롯데캐슬 넥스틸이었습니다. 팔십사 타입이었고요. 위로는 구십구 타입, 뭐 백십구 타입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분양가는 오억대부터 육억대, 칠억대 가고 있습니다. 영상 번호 전화하시고요. 실제 상담해보시고요. 투어 한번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